확인합시다. 복음이 뭐라고요? 복음은 그 아들에 관한 것인데 그 아들이 누구라고요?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, 그 아들은 어떤 아들이라고요? 세 가지. 어떤 아들이라고요? 성경에 약속된 아들이었고, 또 어떤 아들이라고요? 다윗의 혈통에 난 아들이었고, 또 어떤 아들이었다고요? 사망의 권세를 깨고 부활하신 아들로, 하나님의 아들로 선언된 아들이었다는 것입니다. 자, 이것이 복음의 내용입니다. 바울은요, 이 내용, 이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그토록 열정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, 그것을 전하고자 하는 그 불타는 심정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. 여러분, 바로 이 복음이요, 저와 여러분을 살린 겁니다. 이 복음이 여러분들을 살린 거라니까요. 이 복음이 저와 여러분을 살렸고, 이 복음 외에는 어떤 길도 존재하지 않습니다. 교회를 세우는 것도 지금 제가 증거드린 바로 바울이 증거하고 싶은 이 복음이고요. 교회를 자라나게 하는 것도 바로 이 복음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, 이제 바울의 심정을 이해하실 수 있겠죠. 왜 그가 이렇게 복음을 외칠 수밖에 없는가? 바울이 그토록 복음을 전하지 못해서 안달하고 있는지, 왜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마다하지 않고 있는지, 우리가 이 바울의 심정, 또 이 복음의 내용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.